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이 차 서울청에 합격한 김준용입니다. 저는 대학 생활을 하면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경찰을 하기로 마음먹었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필기 시험을 준비해서 이번에 이 차 합격하게 됐습니다. 경찰이란 명예롭고 보람찬 일을 좀 오랫동안 하고 싶어서 공채 시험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 총점은 이백오 점 정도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형사법은 구십 점이 나왔고 경찰학은 칠십이 점 오 점, 헌법은 사십이 점 오 점이 나왔습니다. 신광은 교수님이랑 장조현 교수님은 정말 현직자분들 중에 모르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 친구들 중에 이제 해경이나 뭐 경찰 쪽에 먼저 입직을 한 분들이 계신데 평가가 너무 좋았어요. 근데 이제 상담을 사실 여러 군데서 받아보긴 했어요. 그 중에서 가장 기본기에 충실하고 경찰이 되기 위한 자질을 알려주시는 교수님들이 우리 학원에 있어서 이 학원을 결국 선택하게 됐습니다. 형법 같은 경우는 좀 강의를 최대한 활용했습니다. 심화 기출 강의를 예로 들어보자면 오엑스 문제가 한 이백 문제 정도가 한 파트에 주어집니다. 그럼 그 문제를 한 줄당 십 초 정도 두고 빠르게 풀면서 예습을 해보, 한번 간단하게 해보고 강의를 복습으로 쓰고, 강의가 끝나면은 그냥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다시 또 빠른 시간에 풀어보면서 형사법은 전범위를 최소 세 번씩은 봤던 것 같아요. 강의를 들으면서 아는 부분은 스킵하고 약간 이해가 안 간다 그런 부분을 좀 더, 더 돌려보고 그런 식으로 약간 강약을 조절하면서 활용을 했었습니다. 경찰학은 사실 꾸준히 봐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꾸준히 보기 전에 일단은 일 회독을 먼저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. 백 회독을 했다고 쳤을 때 처음에 일 회독을 하는 것이 나중에 삼 회독부터 백 회독을 했던 것보다 상당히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회독만큼은 무조건 강의를 듣고 강의를 따라가면서 어떤 것들을 공부해야 될지를 좀 분간을 하고 우선순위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당연한 얘기지만 강의를 듣는 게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일단 경찰학이라는 게 외울 게 많고 결국에는 중간에 공부를 하다 보면 잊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잊지 않기 위해서 꾸준히 봐줘야 되는 것이고, 어떤 걸 꾸준히 봐줘야 될지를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강의를 듣는 게 또 그래서 중요합니다. 그래서 까먹지 않고 일 회독을 돌리는 게 중요하고 거기에 대한 가장 지름길은 커리큘럼을 쭉 따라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. 헌법도 사실 강의가 되게 중요합니다. 수업을 들으면서 교수님께서 해주셨던 얘기가 있습니다. 헌법이란 거는 항해로 비유를 해주셨는데요. 한 걸음 한 걸음이 되게 깊습니다. 그래서 강이라는 배를 타고 항해를 해야지 완만하게 끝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러지 않고 가면 중간에 정말 난해한 내용들이 많아서 강의를 일단 듣고 이해를 다 한 다음에 외울 것은 나중에 한 세 달, 두 달 남았을 때 그때부터 해도 점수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강의를 꼭 정해진 속도로 듣는 게 되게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.
시험 한 두세 달 남았을 때 이백 점 이상으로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그런데 이제 처음에 기본만 들을 때는 총점을 백 점 넘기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교수님들을 믿고 따라가면서 꾸준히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문제풀이 들어갔을 때는 꾸준히 이백 점 이상 나오는 그런 경험을 했었습니다. 실전에 가장 비슷했던 느낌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. 결국에 모의고사라는 게 실제 시험처럼 느껴져야 의미가 있는 것인데, 시간이 많이 걸리는 그런 문제들을 평소에 모의고사 때 많이 마주해야 당황하지 않고 시간 안에 풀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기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미래인재 학원 모의고사가 거기에 가장 적합했던 것 같고, 그래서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하루에 열여섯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열여섯 시간 이상 하게 됐는데 그 이상은 힘들더라고요. 루틴은 보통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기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다섯 시부터는 꼭 학원에 나와서 공부를 했었고, 강의가 있든 없든 열한 시까지 공부를 하고 집에 가서 열두 시 전에는 잠을 잤습니다. 그렇게 공부를 하면은 효율은 좀 떨어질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한 개 아까워서라도 열한 시까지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. 잠이 부족한 부분은 주말에 조금 몰아서 자게 되면은 어느 정도 컨디션 관리가 됐고, 주말에도 여덟 시간 이상씩은 공부를 했었습니다. 강의는 다 듣고 남는 시간에는 최대한 복습을 하면서 팔 개월 정도 공부를 꾸준히 했었습니다. 시험 한 달 전 남았을 때부터는 앞으로 내가 공부하지 않을 것과 공부할 것을 좀 구분하는 작업을 했습니다. 모의고사를 볼 때마다 바로바로 암기하기보다는 나중에 이제 한 달 전에, 일주일 전에 뭘 더 봐야 될지를 체크하면서 준비를 했고요. 실제로 한 달이 남았을 때는 그렇게 체크해뒀던 것들을 중심적으로 빠른 속도로 봤습니다. 그렇게 빨리 보지 않으면 중간에 회독을 하다가 까먹게 돼요. 그래서 일단 회독을 하려면 빨리 보는 속도가 중요한데 그런 작업들을 미리 한 달 전부터 했습니다. 그리고 시험 일주일 남았을 때는 또 컨디션 관리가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규칙적으로 생활하면서 시험날 중간 정도의 컨디션을 가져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 생각됩니다. 저는 일, 이, 삼월까지는 공부를 하다 보니까 할 게 너무 많아서 체력을 준비하지 못했고, 사월부터는 바로 학원 앞에 있는 아이언짐이라는 곳에서 육 개월 동안 학원을 다녔습니다. 그래서 주 삼 일 동안 운동을 하고 남는 시간에는 공부만 하면서 육 개월 정도 생활을 하니까 어느 정도 합격권 점수가 나오더라고요. 일단 저는 필기라고 봤습니다. 실제로 필기에서 고배수를 받아야 체력에서도 안정적으로 준비할 수 있고, 면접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다른 친구들보다 최대한 여유롭게 준비를 할 수 있고, 실제 면접장에서도 그 부분이 많이 어필이 됐습니다. 그래서 기본보다 충실하게 필기를 점수를 따놓는다면은 그 뒤에 과정은 다른 분들보다 좀 우위를 가져갈 수 있었던 것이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. 저는 이준호 교수님께서 계신 미래인재 경찰학원 면접학원에서 면접을 준비했습니다. 면접학원에 떠도는 낭설이나 풍문들이 많은데요. 이제 이준호 교수님께서는 이삼백 명 이상의 현직자분들, 그러니까 면접관으로 들어가시는 계급들에 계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서 어떤 것들은 우리가 잘못 알고 있고 어떤 것들은 어, 알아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일단 먼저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인 틀을 잡아주셨고 또 실제로도 이제 현직에 계신 현직자분들을 모시고 오셔서 어떠한 모습이 현직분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지 스스로 판단하게끔 해주셨던 그런 부분들이 면접을 준비하면서 큰 도움이 됐고 실제로 좋은 결과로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. 존경하는 신광은 교수님, 또 장정원 교수님, 강서민 교수님, 제 꿈을 이뤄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희 선생님이 돼주셔서 감사합니다. 경찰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분들 또 많이 힘드시고 또 불안하시죠? 저도 그랬습니다. 시험 직전까지 계속 개정이 되고 되게 많이 불안할 겁니다. 그렇지만 평소부터 꾸준히 열심히 하고 나 자신을 믿고 또 교수님을 믿고 끝까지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 응원 항상 하겠습니다. 화이팅!